그 신령님들이 유명한 것인데 산신각은 그러면 무속적인 것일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데 내가 부처님의 정법기도를 하면서 과민애가 산신각에 참배를 해. 그거는 나한테 어울리지 않는 거 아닐까? 그렇지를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산신각은 말 그대로 우리가 산정기라는 거, 히말라야, 뭐 백두산, 아루나찰라산, 뭐 여러 전 세계의 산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가서 산정기를 본능적으로 느끼면서 산에는 초목이 우거지고 물이 흐르고 하면서 자연 생태계가 매우 자연스럽게 건강하게 유지되고 있고 수많은 생명이 거기에서 뭔가 그 힘을 잃은 생명도 거기 가서 살게 되면은 복원되는 거 아시죠? 세포가 복원된다던가 재충전이 된다던가. 그렇기 때문에 옛날부터 큰 몸이 좀 안 좋거나 하면 산으로 가잖아요. 다 산으로 많이 가요. 절에도 산에 있습니다. 산하고 먼 절은 별로 없어요. 보면 대체적으로 산을 가까이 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기나 환경에서 벌써 치유가 시작되는 거 맞거든요. 맞고 그 다음에 우리 의식이랄까 정신적인 세계가 혼란이 일체 없는, 예를 들면 우리가 학문을 하는 사람이 인문학적 소양이 정점에 가도 철학적으로 완성이 안 되게 되고 아무리 알아도 끝에 가면 오리무중이 돼요. 이래 알면 뭐 할 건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똑똑해진 다음에 뭐 할 건데 도대체. 결국 나는 죽잖아. 어? 죽고 뭐 똑똑해봤자 죽고 안 똑똑해도 죽고 다 마지막에는 전부 뭐 황천길로 떠밀려 가듯이 가는데 머리 아프게 이렇게 공부를 정말 해야 될까? 이래 많이 암기를 하고 기록을 하고 평생을 뭐 책을 보고 이래 사는 게 맞나 안 맞나 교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돈을 벌어도 마찬가지예요. 이 돈 놔두고 결국 죽을 때만 억울한 거, 그것밖에 더 있겠어요? 어? 결국에는 뭘 해도 근본적으로 마지막에 생명의 중심, 우주 중심에 대한 통찰이 안 돼버리면은 모든 인간은 방황을 하게 되어 있어요. 안 하는 거죠. 예를 들면 물으면 힘든 거 없습니까? 뭐 자식들 다 컸고 힘들 게 뭐 있습니까? 이제부터는 뭐 그냥 노년 생활 잘하면 되는 거예요. 죽는 거는 생각 안 하고요. 노년 생활이 잘 됩니까? 죽는데 아파가지고.
어떻게 편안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죽으면서도 세상에 대한 여한이 없고 시원하고 막힘이 없고 모르는 것도 없고 뭐 못하는 것도 없고 모든 게 그냥 허공처럼 빈 것 가운데 모든 것에 대한 통찰이 일어나가지고 그것이 하나의 중심에 귀결되는 세계에 못 가게 되면 구조적으로 방황을 한다는 거예요. 구조적으로. 방황 안 할 수가 없어요. 안 한다면 전부 거짓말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안전하서나 혼란스러워하고 힘들어하고 하루를 살아내는 것도 힘들고 살아온 것도 생각해보면 눈물이 나고 앞으로 살 날도 캄캄하기도 해요. 계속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건지에 대한 의구심이 일어나고 안 태어났더라면 제일 좋은 거고 이미 태어난 다음에는 살아야 되는데 오래 사는 게 정말 좋은 건 맞나 안 맞나 고민을 너무 많이 하게 돼요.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살면 살수록 더 괴로운데 안 그래요? 태어나가면 며칠 만에 괴질이 걸리든지 죽었는 애가 더 행복할 수 있어요. 이렇게 살 바에는 우리가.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여기에 저기에 매달리고 산신각은 무당들이 가는 곳이 아닐까. 무당은 들어가자 말자 몸에 전기가 오면서 정신없이 팔을 휘젓는다든가 운다든가 땅바닥을 때린다든가 막 곧 난리 굿을 말 그대로 하잖아요. 그것도 우리가 신앙의 단계가 다른 거예요. 우리가 진화가 높게 된 사람은 고급 공연도 보잖아요. 진화가 안 된 사람은 그런 거 싫고 어디 싸우는 데 없나 싶어 싸움 구경하러 다녀요. 진화가 되면은 백조의 호수도 보고 호두깎이 인형도 보고 뭐 온갖 그런 공연을 일부러 찾아가 서울까지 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런 거 다 무시하고 안 볼라 하고 어디 동네 싸움 구경하러 다니려 하거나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사람의 의식 단계나 그걸 흉을 보는 거 아니에요. 진화 단계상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거를 맞다 안 맞다는 아니고요. 그냥 시간의 차이를 두고 좀 빨리 앞차로 가고 있고 뒤차로 오고 있고 이런 것이기 때문에 무시하거나 그게 저급하다는 뜻이 아니고 이해를 우리가 하는 방식이 진화 단계상의 차이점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고요. 근데 이제 똑같은 산신각에 들어가더라도 차이가 있습니다.
산신령님이 제일이고 이 우주에 자기 인생을 주관해 주시는 분은 산신령님보다 큰 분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시는 분은 산신 신앙을 하시는 분 맞아요. 그리고 그분은 산마다 보면은 주된 봉우리가 있고 그 다음 봉우리부터 잘생긴 못생긴 뭐 바위 반석 좋은 데부터 소나무 아주 뭐 잘생긴 것부터 그거 다 신들이 모두 앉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여기 같으면은 이쪽 산이 말방산이라 하는데 이건 뭐 학명은 무슨 그 수선산인가 그래요. 이 산에 주된 봉우리의 신이 이 산신각을 주관하는 거예요. 원래. 형상과학이라는 말씀을 최근에 제가 많이 들었는데 미래에 밝혀질 과학일 거예요 아마. 왜냐하면 닮은 형태에 맞는 영적인 운동력과 입자 구축이 된다는 뜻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산신각은 주된 봉우리에 계시는 분이 안정적으로 여기에 뿌리를 내리시고요. 그 다음 봉우리들, 잘생긴 봉우리들이 그 다음 단계로 여기에 이제 상하관계 또는 수직관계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이렇게 관리를 하시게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불교 부처님 신앙을 하는 이런 분들은 어떻습니까? 산신령님도 저 주된 수선산 봉우리도 무엇이라고 우리가 결론을 내렸습니까? 다 빅뱅 이전의 그분께서 펼친 놀랍도록 조화롭고 초정밀하게 일체 생명을 위한 어떤 우주 법칙을 가지고 펼쳐놓은 세계라. 그러면 그 마음으로 우리가 만약에 산신각을 참배한다면은 부처님을 참배하는 것과 다르지 않고 단계적으로 어떤 수순을 밟으면서 마치 탑의 구조가 우리가 세상에 있는 모든 내용물들이 운집되어 가지고 점점 더 초정밀한 세계로 해가 마지막에 부처님께로 위대한 빅뱅을 있게끔한 그 존재에게로 나의 염원과 소원과 여러 가지 희망이 그리로 상달되는 구조로 똑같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탑하고 다를 것도 없어요. 그래서 우선 만약에 자기 의식의 단계나 이게 부처님의 세계를 혹시 충분히 이해를 하시는 분이라 하더라도 공부를 잘하는 분이 산신령님이나 그 산정기를 좋아하는 도 닦던 사람들에게 내가 참배하고 그분들과 함께 에너지 호환을 한다고 해가지고 나의 수행에 방해가 되겠습니까? 되려 힘을 얻게 되죠. 우리가 나 혼자 어떤 일을 하는 거하고 여러 명이 집단을 이루어서 하나의 일을 함께 할 때 용기나 힘이나 거기서 얻어지는 울력 관계에서 탄력적으로 더 그런 걸 적극적으로 하게 되는 걸 경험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산신각은 그런 의미로서의 맑고 깨끗하고 고요로운 숲을 좋아하면서 도를 닦던 산정기를 좋아하는 그런 신들의 저기도 집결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르게 정법 기도를 하게 되고 눈을 뜨면은 용왕당, 산신각, 탑 모든 것들이 사찰에 있는 내용물들은 다 자기 신심을 키우고 거기 있는 영적 생명들과 에너지를 호환하는 그런 관계로서의 상부상조하는 그런 성질로서 되어 있다는 걸 우리가 분명한 이해를 하고 사찰 참배를 하셔야 되거든요.